16%의 소금물 400g이 있다. 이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어서 20% 이상 40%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방정식의 풀이든 부등식의 풀이든 여러분들 활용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이 뭐야 라는 것을 미지수로 놓으면, 소금의 양을 미지수로 놓으면 90% 이상은 이 미지수가 맞아요. 그래서 풀리기 때문에 90% 이상 그냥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더 넣어야 되는 소금의 양을 구하라고 그걸 미지수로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미지수는 소금의 양이고 이 소금의 양을 xg이라고 놨습니다. 자, 그럼 부등식의 이제 활용 문제에선 소금물은 항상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그림에다가 표현을 해요. 그게 가장 쉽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16%의 소금물이 400g이 있었어. 그런데 문제를 먼저 이해해보자고. 소금을 넣어서 새로운 소금물을 만들 거야 라는 거지. 그런데 그걸 몰라서 xg이라 놓기로 했어. 그럼 좀 더 늘어나겠지. 소금물의 양은 400에서 x만큼 늘어난 양이 될 것이고 조금 더 짜지지 않았을까? 원래는 16% 이상의 소금, 16%의 소금물이었는데 조금 더 짜진 소금을 더 넣어서 농도가 더 높아진 소금물을 얻을 수 있을 건데 그게 20%하고 40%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려면 몇을 넣어야 될까라는 문제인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소금물의 양은 원래는 400이었는데 소금의 양은 구하는 여기 공식을 선생님 적어놨어요. 이 공식은 고등학교 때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 자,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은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의 양, 그래서 이 값은 64g이 됩니다. 그런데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새롭게 얻은 이 소금물의 양 또한 400에서 X만큼 늘어난 양이 될 것이고, 소금의 양은 원래 64였지만 소금을 더 넣었기 때문에 이만큼 늘어난 값을 찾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봐봐. 소금물의 양도 구했어. 소금의 양도 구했으니 이것의 새로운 소금물의 양에 소금물의 양, 소금의 양이 다 나와서 농도를 찾을 수가 있을 거라는 거지. 아, 농도를 구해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의 농도를 찾을 수가 있을 거고 이것의 농도가 20%와 40% 사이에 있어야 해 라는 식으로 요거 가지고 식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식을 세어볼게요. 자, 농도는 100분의 100분의 아, 아니지. 농도는 소금물의 양분의지. 소금물의 양 400 플러스 X분의 소금의 양 64 플러스 X 곱하기 소금물의 농도 구하는 공식 구했고요. 자, 이것이 20%랑 40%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어. 얘를 만족하는 X가 몇이야? 라는 거죠.
자, 그러면 부등식을 풀어볼 건데 우선은 공 하나씩 뗄 수 있는데 그지? 10으로 나누면 또 분수나 소수가 나오기 때문에 자, 10은 그냥 그대로 곱해주고 양변에 400 플러스 x를 곱해줄게요. 어차피 400 플러스 x는 당연히 양수고요. 양수여서 부등호 방향을 생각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얘는 10을 곱해주면서 640 플러스 10x가 되고 그리고 4 곱하기 400 플러스 x가 되겠습니다. 얘가 1번의 식 해줄 수 있고 연립부등식은 이렇게 풀어내면 되겠죠. 자, 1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1번에 자, 1번 자, 800 플러스 2x가 되고 얘는 640 플러스 10x고 좌변으로 가지고 오면 2x 마이너스 10x 640 마이너스 800 마이너스 8x가 얘는 640을 빼주면 얘는 마이너스 160이 되겠죠. 양변에 마이너스 8로 약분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요. 20보다 크다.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볼게요. 2번의 식은 640 플러스 10x가 되고 얘는 1600 플러스 4x. 좌변으로 가지고 오면 10x 마이너스 4x 1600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640. 자, 6x는 어떻게 되죠? 640을 이렇게 빼주는 거죠. 960보다 작고요. 자, 6으로 약분하면 160이 되겠습니다. 자, 해를 구할 때 어떻게 하죠? 자, 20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160보다 작거나 같아 라고 돼서 이렇게 되겠죠. 겹쳐지는 이 부분이 해가 될 것이고 따라서 자, x의 값은 나왔어요. 근데 이 x는 여러분들 지금 우선 식은 이렇게 나왔는데 x는 여러분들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로 놓은 편의상 놓은 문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라고 놔야 될까요? 해는 20과 160 사이에 있는데 x가 소금이기 때문에 소금은 20g 이상, 160g 이하로 양으로 넣어야 한다라고 답을 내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자, 서술형으로 잘 나오잖아요. 이 문제가. 그러면 우선은 미지수 정하는 거 여러분들 첫 번째 체크하셔야 되고 부등식을 세울 건데 부등식 세우는 거 이렇게 정리 전에 그 전에 이렇게 농도가 이거여서 라는 코멘트를 주면 되겠지. 그리고 풀이 과정은 당연히 여러분들 요거 서술 사항이고요. 그리고 x해 구하는 거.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얘기하는 건 요거 체크, 요거 안 하면 감점 사항이라는 거지. 요게 있으면 좋은데 요거 안 하면 이제 그리고 요거 풀이 과정 당연히 중요하고 해 내는 거 중요하고 빠지면 다 마이너스 감점 요인이 됩니다. 근데 x뿐만 아니라 여기 마지막 결론까지 내줘야지 1, 2점 또 마이너스 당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여기 연립부등식의 활용의 소금물 문제 함께 풀어봤습니다.